폴리키톤도 역사가 아주 깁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는 제가 이제 요 폴리키톤 강의를 준비하면서 뭔가 자료를 찾고 이렇게 정리한 건데, 따져보니까 요 폴리키톤에 대한 요 역사도 1950년대부터 시작을 했으니까 한 70년이 됐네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제가 한번 자료 조사를 해보니까 1950년대에 일단은 에틸렌하고 그 다음에 일산화탄소를 라디칼 중합을 이제 시도를 했더라고요. 어떻게 보면은. 근데 이제 요거 쉽지 않은 거죠. 라디칼 중합을 하는 거가 쉽지 않았을 거예요. 근데 하여튼 뭐 시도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1950년대에 라디칼 중합을 시도를 했는데 아마 이제 수율은 한 45% 이제 많이 이제 얻지를 못했고, 하지만 뭐 요거는 이제 라디칼 중합은 일단은 역사적으로는 일단은 이렇게 나와 있어서 요거를 한번 적어 놓고요. 그 다음에 이제 1952년도에 일산화탄소하고 이제 에틸렌을 그 교대 중합하려고 이제 물에서 이제 니켈 촉매를 사용해서, 여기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potassium nickel cyanide라고 하는 촉매를 사용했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일산화탄소하고 이제 에틸렌을 물에서 중합을 했는데, 일단 결과는 이제 올리고머가 이제 얻어진 거고요. 그 다음에 1967년도에서는 이제 스타이렌하고 일산화탄소, 하여튼 뭐 고분자 화학쟁이의 꿈들은 새로운 고분자를 만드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막 이 짓도 하고 저 짓도 하게 되는데, 지금 이제 1967년도에서는 이제 스타이렌하고 일산화탄소를 중합하려고 하는 그런 이제 야무진 꿈들이 보이는 거죠. 그래서 이제 1967년도에는 또 이제 스타이렌하고 일산화탄소를 중합할 때 이제 라디칼 중합을 이제 시도를 했고요. 당연히 이제 뭐 이렇게 좋은 결과가 안 나왔겠죠. 그래서 지금 보니까 수율이 하여튼 뭐 2%, 요 정도밖에 이제 얻지를 못했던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역사를 사용해서 보니까 이제 1967년도에 영국의 이제 ICI가 이때 이제 아마 처음으로 팔레디움 촉매를 갖고 들어온 것 같아요. 일단은 bis tertiary phosphine palladium chloride라고 하는 촉매를 갖고 이제 요 에틸렌과 이제 일산화탄소를 이제 공중합하려고 그런 시도가 1967년도에 일어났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보니까 1968년도에는 이제 독일의 이제 바스프도 뛰어들었네요. 그래서 이제 비틀러라는 분이 에틸렌하고 이제 일산화탄소의 중합에 이제 palladium chloride, 그 다음에 이제 ligand는 이제 monophosphine, 아마 triphenyl phosphine 같은 걸 썼겠죠. 그런 monophosphine을 쓴 게 이제 나오고요. 그 다음부터는 이제 아마 요 에틸렌하고 일산화탄소의 어떤 공중화 가능성을 전부 다 다들 이제 느꼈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촉매 개발로 쭉 이제 발전을 한 걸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1970년대는 palladium cyanide라고 하는 이런 촉매가 이제 쓰였고요. 그 다음에 이제 palladium chloride, cyanide 계속 이제 촉매 개량으로 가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1971년도에는 이제 쉘이라고 하는 회사에서 일단 또 니켈 촉매로 이제 또 역시 도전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계속해서 이제 1972년도에 또 이제 쉘 오일에서 이제 팔라디움 촉매 계속 사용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74년도에 또 palladium cyanide, 그 다음에 이제 뭐 diphosphine ligand, bidentate ligand가 이제 사용해서 이제 요 촉매를 이제 향상시키려고 하는 그런 이제 그 어떤 과정이 좀 보이고 있죠. 한편 이제 요 펜 스테이트의 펜이라는 분은 유명하신 분입니다. 나름대로 이제 transition metal 이런 촉매로 해갖고 많은 연구를 했던 좀 오래된 분이시지만은 나름대로 유명하신 분입니다. 요 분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팔라디움 catalyst에서 리간드 못지않게 그 counter anion이 중요하다는 걸 이제 찾으신 거예요. 여러분들 그 전이금속 그 촉매 같은 경우에서는 일단은 metal center를 중심으로 음이온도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리간드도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요 메탈의 그 어떻게 보면 이제 reactivity하고 selectivity를 결정을 할 때 주로 이제 많은 이제 배합 중에 요 음이온을 바꾸려고 노력을 하고 그 다음에 요 리간드를 바꾸려고 노력을 많이 해요. 그래서 지금도 보면 역사를 쭉 보시면은 여러분들도 보면은 이제 처음에 사용했던 어떻게 보면 이제 monophosphine에서부터 bidentate phosphine으로 쭉 가는 게 보이고요. 초기에는 뭐 이렇게 chloride 음이온을 사용했는데 점점 이렇게 cyanide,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제 12번째 예 같은 경우에서는 boron 그 fluorate BF4라고 하는 어떻게 보면 이제 약간 좀 약간 loose한 그런 counter anion 개발까지도 쭉 개발되는 거예요. 하여튼 뭐 여러분들이 이걸 보면서 아하, 이 촉매 개발이 얼마만큼 어렵다는 거를 좀 느끼시기를 좀 바라는 입장에서 제가 이 슬라이드를 만들어 봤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그 항상 요 polyketone 쪽에서 보면은 항상 이제 역사에서 보면 요 쉘을 이제 빼뜨릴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이제 쉘이 초반에 요 polyketone을 하여튼 기업에 있으신 분들이 쭉 끌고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1984년도에는 이제 쉘의 이제 드렌트라는 분이 일단은 ligand도 보니까 이제 bidentate phosphine ligand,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monodentate가 아니라 bidentate phosphine ligand를 써서 팔레디움 촉매의 어떤 그 selectivity하고 reactivity를 향상시키는 그런 역할에 이제 쉘의 드렌트란 분이 이제 기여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음이온도 좀 더 그 개질을 해서 non coordinating, 어떻게 보면 이제 음이온이 너무 그 팔레디움 촉매에 딱 달라붙어 있으면 화학 반응이 잘 안 가요. 적당히 이제 음이온이 이제 counter anion으로 팔라디움 근처에 약간 loose하게 가볍게 이렇게 붙어 있어야 되는데 너무 꽉 달라붙어 있으면은 조금 이제 그 에틸렌이라든지 일산화탄소가 insertion, 삽입되기가 어렵게 돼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약간은 이제 loose한 non coordinating anion 이런 쪽으로 해갖고도 이제 역사에서 보면 이제 많은 그런 과정이 보입니다. 그 다음에 역시 그 펜실베니아 Penn State University 센이라는 분도 역시 팔레디움 촉매 연구 계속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weakly coordinating tetrafluoroborate 음이온 이쪽으로 이제 또 이렇게 핵심을 갖고 쭉 가셨어요. 그 다음에 이제 쉘도 계속해서 지금 보면은 이제 촉매를 계속해서 개량하고 있는 걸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러다가 이제 계속해서 이제 중간중간에 이제 팔레디움이 고가다 보니까 일단은 그 팔레디움을 조금 이제 좀 저가의 촉매로 좀 이렇게 대체하려고 하는 approach가 이제 보이기 때문에 이제 니켈이라고 하는 이런 촉매들이 어떻게 보면 이제 history에서 쭉 이렇게 보이는 거죠. 그래서 지금도 보면은 이제 16번째 중에서 니켈 촉매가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니켈 촉매, 그 다음에 이제 계속해서 이제 촉매는 이제 개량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브루카트도 이분도 유명하신 분입니다. 이분도 이제 또 이쪽 필드에 들어가 갖고 계속 이제 촉매 개량에 힘쓰신 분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니켈 촉매, 니켈 촉매, 하여튼 뭐 이렇게 해갖고 쭉 이렇게 polyketone의 역사도 아주 깁니다. 너무 많아갖고 제가 이제 일부만 이렇게 갖고 와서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이제 소개하는 걸로 이제 갖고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polyketone이라는 거는 아까 그 역사가 이제 1950년대부터 시작하게 되면 거의 한 70년이 됐고요.
그래서 일단은 아카데미에서는 연구하시는 분들이 지금은 이제 좀 이렇게 재료를 이렇게 연구하시는 분들은 꽤 있고, 그 다음에 이제 chemistry는 어느 정도 이제 확립이 되어 있는 그런 분야가 바로 이제 polyketone 쪽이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어떻게 보면 이제 개발 역사에 있어서 이제 쉐리라고 하는 회사가 어느 정도 초반기에는 어느 정도 큰 역할을 한 건 맞는데, 최종적으로 이제 양산화에는 성공하지 못했어요. 어떻게 보면 이제 제가 볼 때는 이제 lab scale, pilot scale까지는 어느 정도 이렇게 좀 이렇게 위치를 잡고 이렇게 쭉 몇십 년 동안에 풀어오다가 양산화는 이제 못 시켰죠. 근데 이제 요 polyketone을 국내에서는 이제 효성화학이 아마 이제 국내에서는 최초일 거고, 왜냐하면 국내에서는 아마 그 polyketone을 유일하게 지금 만드는 회사가 이제 국내에서는 효성화학이고요. 전 세계에서도 지금 아마 이렇게 양산화에 성공한 예는 아마 효성화학이 유일무이한 걸로 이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polyketone을 이제 국내에서 만드는 그 효성화학에 대해서 이제 가볍게 소개를 하고 강의를 마칠까 합니다. 일단은 효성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이제 이 플라스틱 쪽에서 보면은 중요한 고분자를 다 갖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 나름대로 임팩트가 있는 나일론도 효성이 갖고 있고요. 폴리에스터도 갖고 있고, 또 폴리프로필렌도 갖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잘 팔리고 있는 스판덱스도 갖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아라미드 아주 좋은 소재도 갖고 있고, 그 다음에 그동안에 좀 많은 고생을 해온 걸로 알고 있는 탄소섬유도 갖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 이제 전 세계에서 탄소섬유 이제 풀어나가기가 쉽지 않은데, 일본의 그 도레이라는 회사도 아주 수십 년 동안에 탄소재료 개발에 하여튼 뭐 많은 돈을 투자해 왔었고, 또 국내에서는 또 이제 마찬가지로 효성도 요 카본 파이버도 나름대로 오랫동안 투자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여튼 중요한 그러한 그 고분자를 이렇게 만들어내는 회사인데, 그 회사가 이제 또 이렇게 또 부문이 좀 달라갖고 또 이렇게 좀 사이트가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효성화학은 2018년도에 이제 주효성의 이제 지주회사 아래로 화학 부문이 이제 분사된 자회사로 이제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그 효성화학의 그 한번 주요 상품을 보니까 일단 폴리에스터에 있어서 가장 기본이 되는 TPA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효성하면은 이제 나일론 필름 유명하고요. 페트 필름 유명하고, 그 다음에 이제 NF3라고 삼불화 질소라 그래갖고 요거는 이제 반도체 그 제조 공정 중에서 etching 가스로 사용되고 있는, 또 나름대로 영양가 있는 가스류.
TEC은 이제 triacetyl cellulose라 그래갖고 편광판 만들 때는 반드시 필요하죠. TEC 필름. 그 다음에 이제 아마 이제 폴리키톤이 또 이제 효성화학에서 만들어지고 있고, 그 다음에 또 효성하면 또 이제 폴리프로필렌이 또 강자죠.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중요한 고분자를 많이 갖고 있는 회사가 바로 이제 효성화학이 되겠습니다. 한편 제가 그 한 1년 전에 효성화학의 이제 PDH 요 프로젝트를 가볍게 이제 소개한 적이 있는데, 나름대로 이제 석유화학 쪽에서도 이슈 중에 하나가 또 여러 가지가 있는데, 효성 같은 경우에서는 프로판을 갖고 여기서 이제 프로판에서 이제 수소를 한 분자를 빼내서 프로필렌을 만들어서 요 프로필렌을 갖고 이제 중합을 시켜서 폴리프로필렌을 만드는, 어떻게 보면 이제 요게 바로 이제 효성의 이제 PDH 어떤 프로젝트로 이제 알려져 있고요. 어떻게 보면 이제 프로판 탈수소 프로젝트입니다. 그래서 이제 효성 같은 경우에서는 요 폴리프로필렌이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고요, 효성에서는. 그래서 지금 보면은 프로필렌의 원재료인 프로판으로부터 프로필렌 만들고 그 다음에 폴리프로필렌을 이제 만드는 그런 일괄 체계가 나름대로 효성화학에서는 조금 이제 관전 포인트죠. 그 다음에 뭐 이로 인해서 지금 이제 수소가스도 나오게 되는데, 최근에 들어서는 이제 효성이 또 이제 수소 비즈니스에도 이제 뛰어들겠다고 이렇게 이제 선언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수소 경제에도 효성도 일단 참여하는 걸로 알려져 있고요. 요거는 지금 그 효성의 그 홈페이지에서 제가 좀 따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는 이제 효성 화학에 있어서 일단 소개 부분에 있어서 일단은 효성 같은 경우에서는 일단은 원료에서 제품까지 수직 계열화된 폴리프로필렌, 이게 바로 이제 PDH로 여러분들은 이해하시면 되고요. 일단은 국내 1위의 나일론 필름, 일단 뭐 나일론 유명하고 필름도 유명하고, 일단 효성 같은 경우는 이제 나일론 타이어 코드, 그 다음에 이제 에어백도 나름대로 유명하죠. 그 다음에 이제 폴리에스터 만드는 원료인 TPA, 그다음에 NF3, 그 다음에 TEC 필름, 그 다음에 이제 폴리키톤, 아마 세계 최초로 상용화된 이제 폴리키톤, 하여튼 뭐 이런 것들이 효성화학에서 지금 이제 비즈니스가 풀어져 가고 있는 겁니다. 요거는 지금 이제 효성화학의 이제 홈페이지에 들어가 갖고 일단 폴리키톤 쪽에 있는 걸 제가 좀 이렇게 발췌를 했습니다. 일단은 효성에서는 일단은 그러니까 학문적으로는 어떻게 보면 이제 폴리키톤이 학문적인 용어고요. 지금 효성화학에서는 요 폴리키톤의 브랜드 이름을 포케톤이라고 이렇게 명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렇게 해서 지금 비즈니스를 풀어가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요거는 지금 어떻게 보면 이제 효성화학이 일단은 그 포케톤을 지금 이제 어떻게 홍보하는 내용 중에 하나인데, 일단 여기서도 보면은 이제 요 포케톤 이제 홍보 이렇게 문구에 고분자 주쇄가 모두 카본으로 구성된 유일한 엔지니어링 플라스틱, 요렇게 이제 홍보하고 있는데, 제가 보더라도 이건 맞습니다. 이렇게 어떻게 보면 이제 고분자 주쇄에 이제 카본이 들어가 있는 이런 걸로 해서는 어떻게 보면 이제 이게 처음이죠. 어떻게 보면 이제 엔지니어링 플라스틱 하게 되면은 여러분들 뭐 PBT 같은 경우에서는 에스터가 당연히 있어야 되고요. 나일론 같은 경우에서는 amide가 이제 고분자 backbone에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내마모성 좋은 폴리아세탈 같은 경우는 backbone에 이제 옥시전이 있어야 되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제 엔지니어링 플라스틱하고 super engineering plastic을 화학 구조로만 보면은 C하고 그 backbone에 카본하고 탄소로만 되어 있으면은 이거는 그냥 이제 뭐 대표적인 거가 이제 PE하고 PP와 같은 범용 플라스틱은 전부 다 그 폴리머 backbone이 탄소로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요 polyketone도 보면은 이제 폴리머 backbone은 전부 다 C하고 H로만 되어 있지만 그런 거에 의해서는 이제 유일하게 엔지니어링 플라스틱에 이제 해당되는 거가 polyketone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보통 우리가 디자인할 때 보면은 C하고 H가 그 backbone으로 되어 있는 그런 탄화 사슬에 이렇게 oxygen이라든지 nitrogen 이런 것들이 들어가줘야지 바로 이제 M프라 엔지니어링 플라스틱 영역으로 가 있는가 보통 이제 고분자 화학 쪽에서는 알려진 정설인데, 하여튼 뭐 polyketone은 이제 탄소 이런 사슬에 비해서는 일단은 내열성이라든지 기계적 물성이 우수를 해서 일단 M프라의 범주에 이제 들어가는 걸로 이렇게 여기서는 이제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한 30에서 40% 정도의 결정성 고분자고요. 일단은 그 케톤기에 의해서 일단은 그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약간 charge separation이 있어요. 약간 이제 polarity가 이제 생기게 돼서 그로 인해서 어떻게 보면 packing efficiency가 좋은 이제 컴팩트한 결정 구조를 갖고 있고, 일단은 포케톤은 뭐 여러 가지 우수한 특성들을 이제 홍보를 하고는 있는데, 일단은 여기서 나와 있는 특성 중에 보면 내충격성이 좋다고 하고요. 뭐 아까 가스 배리어 특성은 조금 이제 나일론급 수준을 이제 유지하고 있다고 하고, 그 다음에 무엇보다도 좋은 거가 이제 내화학성이 좋고요, 내열성 좋고, 그 다음에 내마모성, 이런 것들도 이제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뭐 효성의 이제 자료를 보면은 일단 경쟁 제품에 보면은 이제 PBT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나일론이 있고, 이제 폴리아세탈, 이런 거가 이제 경쟁 제품으로 해서 이제 비즈니스를 풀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도 요것도 지금 이제 포케톤의 이제 용도에 관련된 이제 자료인데, 일단 지금 보면은 이제 내화학성, 가스 차단성, 내충격성, 특히 이제 내마모성이 우수하다 그래갖고 지금 보니까 이제 사출품을 해갖고 이렇게 많이 이제 비즈니스에 이제 풀어가고 있는 그런 고분자인 것 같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제가 이제 오랜만에 이제 플라스틱 이야기 시간에 이렇게 이제 전이금속 촉매, 그 다음에 이제 폴리키톤, 요거를 이제 소개하게 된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